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속회로 함께 모이지 못해서 이렇게 또 속회를 위한 영상을 여러분에게 보내드립니다. 우리 모두 <clears throat> 속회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이 크게 드러나게 되는 그런 날이 빨리 회복되기를 위해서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한 주간 여러분 모두 잘 지내셨으리라 믿습니다. 한 주간 한 주간 살아가면서 우리가 새롭게 만난 현실 앞에서 믿음으로 사는 사람이 어떻게 살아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는 일이 많을 텐데, 오늘 우리 속회공과가 우리에게 가르쳐주는 좋은 신앙의 모범자 모습을 함께 배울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가는 211장 찬송가고요. 함께 또 나눠야 될 기도는 우리가 교회에서 제시하는 그런 <clears throat> 기도들이 있습니다. 코로나19 사태가 빨리 종식되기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고 있고요. 또 어려운 때지만 희망 잃지 않고 낙심하지 않고 살아가는 성도들이 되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몸이 아픈 성도들, 또 여러 가지 일터를 구하거나 또 여러 가지 사업장을 열어놓고 힘들어하는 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런 어려울 때이지만은 그래도 성도의 교제가 끊어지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고, 그리고 복음 전하는 일 또한 우리가 열심히 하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또 제천 지역에 어떠한 확진자도 나타나지 않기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도를 여러분도 함께 하고 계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마태복음 26장 6절로 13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베다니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에 한 여자가 매우 귀한 향유 한 옥합을 가지고 나와서 식사하시는 예수님의 머리에 부으시니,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이것을 비싼 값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수 있었겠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함께 있지 아니하리라. 이 여자가 내 몸에 이 향유를 부은 것은 내 장례를 위하여 함이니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온 천하에 어디서든지 이 복음이 전파되는 곳에서는 이 여자가 행한 일도 말하여 그를 기억하리라 하시니라. 아멘.
복음과 함께 기억되는 사람이 되자는 말씀이에요. 예수님께서 베다니의 한 문둥병 환자였던 시몬의 집에 초대를 받고 가셨어요. 그때에 한 여인이, 초대받지 않은 여인이 들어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값비싼 향유를 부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우리는 세상 살아가다 보면은 이렇게 기억에 남을 만한 일을 하는 성도들을 종종 보게 됩니다. 교회에서 정말 기념이 될 만한 일을 하는 사람도 있고, 남들이 하지 못하는 그런 어떤 큰 일도 이루어가는 이도 있고, 또 예상하지 못한 그러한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사람들이 종종 있습니다. 우리도 잘 알듯이 그런 성도들은 어디 가서도 이야기할 때 회자됩니다. 아, 그런 분이 있더라, 그런 분이 있었다, 이렇게 말하죠. 그런 면에서 생각할 때 오늘 시몬의 집에 찾아와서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부었던 여인은 마태복음상에서는 이름은 나오지 않지만 요한복음 12장에 보면 그 여인을 마리아라고 이렇게 지칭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마리아와 같은 또 이런 이름 모를 여인과 같은 그러한 헌신의 모습이 우리에게 있으면 우리 또한 기억에 남게 될 겁니다. 예수님은 사람들과 다른 눈으로 이 여인의 행하는 일을 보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은 예수님이 하는 일을 다 이해 못하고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도 다 이해 못하는데 특히 이 여인에 대하여 하신 말씀에 대해서는 더 이해를 못했을 겁니다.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이 여인이 값비싼 향유를 그냥 허비해버린 것으로 여겼기 때문에 예수님이 보시는 관점과 전혀 달랐던 겁니다. 예수님은 자기 장래를 예비하고 준비한 것이라고 표현하셨고 또 이 여인이 행한 일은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서마다 함께 전해져야 될 일이라고 말씀하시면서 칭찬하시고 축복하시는 반면에 사람들은 그렇게 여기지 못했던 것을 보면 알 수 있어요. 오늘 이걸 통해서 우리가 기억된 바 되는 성도, 그리고 기념되는 바 되는 성도, 어디 가도 간증되어지는 성도가 되는 삶을 어떻게 살까 한번 생각해 볼 수 있기 바랍니다. 우리가 속회로 모였으면 아마 여러분들도 서로 그런 사람, 알고 있는 사람 이야기를 아마 주고받을 수 있으실 텐데 여러분도 기억할 수 있고 여러분도 익히 알고 있는 사람들이 주변에 있을 겁니다. 이런 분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오늘 말씀을 더 생각하면 도움이 될 거라 믿습니다. 첫째로 예수님께 소중한 것을 내어드릴 줄 아는, 아까워하지 아니하고 내어드릴 줄 아는 이런 마음가짐이 있었다는 것이죠.
주님을 잘 섬기는 사람들이 주님을 위해서 헌신하는 마음을 보면 아주 놀랍습니다. 자기 생명까지도 내어드릴 만큼 헌신적인 사람이 있는가 하면은 자기의 평생 모은 재산을 하나님의 선한 사업을 위해 내어드리는 분도 있습니다. 어떤 분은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다른 사람이 죽어갈 때에 자기의 장기도 기증해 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또 자기의 집을 사람들과 함께 살아가는 공간으로 내어주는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주님을 위해서 자기의 소중한 것을 내어드릴 줄 아는 이런 자세를 가졌던 여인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이 이런 것 저런 계산하고 따지고 있었다면 아마 그걸 다 못했을 텐데, 이 여인은 순전한 나드, 당시에 좋은 향유의 이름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것을 몽땅 다 가져다가 예수님의 머리에 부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2장 5절을 보면 이 한 병의 값이 무려 300데나리온이었다라고 계산을 해낼 만큼 아주 일반적으로 알려진 금액이었던 거예요. 300데나리온이면 일반 장정이 1년 동안 가서 노동해서 벌어야 될 그러한 임금과 맞먹는 그러한 값입니다. 어떻게 보면 굉장히 소중한 1년 연봉을 이렇게 머리에 아낌없이 부어드린 게 됐겠죠. 예수님을 섬기면서 이렇게 소중한 것을 내어드리는 사람의 마음은 믿음의 마음이 아니고는 할 수가 없는 마음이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의 요구를 받았을 때에 믿음의 마음으로 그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에 데리고 가서 바치었던 이야기를 우리는 알 겁니다. 소중히 여기는 것을 하나님께 내어드릴 수 있는 마음, 바로 헌신하는 믿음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은 이런 믿음의 마음을 받으시고 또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런 이들에게 하나님은 풍성한 복으로 함께 내리시고 인정해 주시고 또 그를 붙잡아 주시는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 생각할 것은 헌신할 기회가 있을 때 놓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여인은 자기 마을에 예수님이 오신 걸 알았습니다. 초대받지 않았지만 예수님을 만나야겠기에 또 예수님께 감사의 표현을 해야 되겠기에 그 기회를 놓치지 않고 정말 평소 같으면 들어올 수도 없는 집, 대문 앞에서 서성일 수밖에 없는 그런 집임에도 불구하고 그 기회를 잡고자 그대로 행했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기의 물건의 소중함을 가지고 하나님 주님께 드리러 오는 이 마음은 자기에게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않고자 하는 마음과 하나가 돼서 예수님께 정말 귀한 모습으로 헌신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과 늘 같이 있었던 사람들, 늘 곁에 있었고 시간을 같이 보냈던 사람들에게서 찾아볼 수 없었던 마음이에요. 모처럼 만난 기회, 모처럼 주어진 그런 기회를 이 여인은 소중하게 여기고 놓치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물론 그것은 저절로 주어진 기회는 아니라는 걸 알아요. 왜냐하면 초대받지도 않았고 쉽게 들어갈 수 있는 집도 아니었는데 이 여인은 그것을 자기의 기회로 삼은 거 보십시오. 이 여인은 과감하게 그 집에 불청객이지만 불청객으로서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께 그것을 부어드릴 기회를 놓치지 않았던 겁니다. 예수님은 이 여인이 여길 왜 왔는지, 누가 들여보냈는지 이런 거 따지지 않으셨어요. 이 여인이 와서 예수님께 겸손히 섬기고 진실한 마음으로 섬기는 모습을 칭찬해 주고 계신 것입니다. 나중에 예수님은 이 여인이 많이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많이 감사하고 헌신하는 모습으로 이렇게 이해해 주셨습니다. 그것은 예수님께서 이 여인이 예수님을 가까이 하고 싶은 마음, 예수님께 헌신하고 싶은 마음을 보였을 때에 예수님은 그 여인의 마음까지도 읽어주셨고 받아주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여인은 그 기회를 잡기 위해서 어떤 세상적인 계산법이나 합리적인 그런 판단이나 생각을 앞세우지 않고 자기에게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않고 헌신의 기회로 삼을 줄 알았던 것을 오늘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일할 기회가 있다면 기꺼이 이 여인과 같은 자세를 가지고 행할 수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모든 주님을 위한 행위들은 주님께서 기념물 삼으시고 기억해 주신다는 거죠. 이 여인이 행한 일에 대하여 예수님은 복음이 전해지는 곳에서 함께 전해져야 되리라고, 전해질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종종 저도 누군가에게 가서 어딘가에 가서 설교할 기회가 있으면 우리 교회에서 정말 모범적으로 신앙생활 잘 하시는 분들의 그런 이야기를 간증해 줄 때가 있습니다. 복음을 선포하는 자리에서 그 귀한 신앙인들의 모습을 증거하게 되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의 자리가 주님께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되고 그러한 일을 행하는 현장이 될 수 있게 되기 바랍니다. 그래서 복음이 선포되는 그 자리에서 우리의 삶도 증거되어지고 우리의 삶의 이야기도 나누어지는 그런 은혜가 있으면 정말 행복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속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삶의 기회가 있다든지 또 이런 복음 전할 일에 동참할 기회가 있다든지 주를 위해 선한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조건과 시간이 주어질 때에 마다하지 마시고 또 외면하지 마시고 내가 뭘 할까 하고 주저하지 마시고 기쁨으로 동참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어디 가서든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할 때 먼저는 자기 자신이 복음으로 인하여 변화된 삶으로 간증하시고 또 그 은혜 속에 살아가고 있는 행복과 기쁨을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그게 바로 우리 성도들이 할 수 있는 좋은 신앙의 자세라 믿습니다. 오늘 마리아가 어떻게 복음과 함께 전해지게 되고 기억되어지는 사람이 되었는가 보시면 그는 자기의 소중한 것을 아낌없이 주께 내어드리며 자기에게 주어진 기회를 놓치지 아니하고 붙잡아서 행했기 때문입니다. 저절로 주어진 건 아니지만 이 여인은 그런 기회를 보았을 때 놓치지 않고 소중한 시간으로 삼아냈습니다. 오늘 우리도 그러한 자세로 마리아와 같은 또 귀한 헌신자로 이 시대의 기록에 남고 또 기억에 남는 이러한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오늘도 우리 속회 속도원들 한 사람 한 사람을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건강하게 지켜주시고 행복한 가정을 이루어가게 도와 주옵소서. 우리 속도원들이 서로 만나지 못하고 또 함께 모임을 갖지 못하지만 서로 하나님 비대면 접촉을 하고 서로 전화통화와 또 문자와 또 카톡과 여러 가지 방식으로 함께 서로의 기도를 나누고 삶을 나눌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무관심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서로가 서로를 잘 이끌어주고 돌보아주고 챙겨갈 수 있는 이러한 성도들이 다 되게 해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 안에서 귀히 쓰임받는 귀한 일꾼들이 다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옵소서. 주일날 또 함께 모여 하나님께 예배할 때에 기쁨으로 나와 함께 예배하고 서로 인사하며 서로 교제할 수 있는 귀한 마음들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